한국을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불교에 한 발 다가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교를 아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음식을 맛보는 것입니다. 한국의 정신이 오롯이 담긴 아름다운 밥상. 사찰 음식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세상을 깨우는 새벽 예불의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시각. 사찰의 부엌인 공양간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참선하는 수행자와 대중을 위해 매일 정성껏 준비하는 소박한 음식. 이 평범한 일상의 음식을 특별하게 하는 것은 거기에 깃든 정신입니다. 음식을 만들고 먹고 나누는 모든 일이 깨달음을 얻기 위한 수행의 연장이며 자비를 실천하는 과정이라는 가르침. 이러한 가르침이 깃든 음식이 한국의 사찰 음식이며 이를 엄격히 지키는 전통 식사법이 발우공양입니다. 다 같이 모여 똑같은 음식을 적게 먹고 깨끗이 비우는 절제된 식사.
공양 시작 전 외우는 오간개는 먹는 일 역시 깨달음의 과정임을 확인시켜줍니다. 다른 생명과 나누기 위해 저마다 음식을 덜어내는 헌식. 티끌만큼의 찌꺼기도 남기지 않음으로써 자연에 해를 끼치지 않는 마무리. 이토록 엄격한 발우공양 의식은 오늘날 점차 간소해져 가지만 그 정신만은 온전히 지켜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깨달음과 자비를 위한 음식이기에 사찰 음식에는 쓸 수 없는 재료들이 있습니다. 매운맛으로 심신을 자극하는 5가지 채소와 모든 종류의 육류가 그것입니다. 내면의 평화와 생명 존중이 한국 불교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공존하는 모든 생명과 더불어 먹을 수 있는 순수한 음식. 자신의 몸에 자비를 베푸는 최고의 선택. 사찰 음식이 더 풍성한 내일을 준비합니다. 가공하지 않은 제철 식재료로 자연의 맛을 살려내는 비법. 한국 전통 음식 문화의 원형을 사찰 음식은 잘 간직하고 있으며 채식임에도 불구하고 사찰 음식의 종류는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합니다. 식재료가 되어준 모든 생명에 감사하며 헛되이 버려지지 않도록 소중히 다루는 마음가짐 또한 특별합니다. 특유의 담백한 맛을 내는 천연 조미료. 부족한 영양소를 얻는 창의적인 조리법. 한국 고유의 저장 음식과 발효 음식이 발달한 점도 오늘날 사찰 음식을 조명받게 한 특징입니다.
지역마다 다른 재료와 조리법은 사찰 음식이 곧 자연임을 말해줍니다. 서로 다른 기후와 토양, 특색 있는 사계절이 음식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릇이 비어갈수록 마음이 차오르는 행복한 밥상. 한국의 사찰 음식이 산문을 열고 나와 대중 속으로 조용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대중이 함께 만들고 먹고 나누는 화합의 음식. 시대에 따라 재료와 맛은 변해도 결코 변하지 않을 가치입니다. 산문을 벗어나 대중 속에서 더 아름답게 꽃피는 한국의 사찰 음식. 자연 재료와 인간의 손길이 조화를 이루어 최고의 맛을 창조하는 완전한 밥상. 그 깊고 오랜 맛의 역사가 이제 당신에게로 이어집니다. 사찰 음식의 세계로 당신을 초대합니다.